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즈파트너귀인 고금상입니다.
이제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중에 매출이 갑자기 커지고 회사가 잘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럴 때 어떤 부분에서 구멍이 생기고 리스크가 생기는지가 좀 궁금해서 꾸준히 영위하셔야 될 텐데 그런 부분들 좀 체크를 좀 해주시겠어요?
음, 음. 첫째로 현금 흐름의 불균형이 발생되게 된다고 하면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 외상 매출도 늘어나게 되고 거기에 따라오는 납기에 대한 지연으로서 현금이 늦게 유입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우리 회사에서는 생산과 납품, 그리고 인건비, 그리고 세금에 대해서 지출이 발생되게 되는데 그 고정비에 대한 부분에 부담이 다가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 지원 사업인 정책자금이나 정부 지원금을 적절하게 활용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책자금 같은 경우에는 지원을 하시게 되셨을 때는 시기적인 부분과 타이밍 부분을 적절하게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운전자금 같은 경우에는 신청을 하셨을 경우에 지급되는 기간까지 최소 삼 주에서 길게는 두 달 정도 걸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을 맞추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정책자금만 믿고 있다가 또 다시 또 현금에 대한 불균형이 발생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운전자금을 받았을 때는 우리 회사의 사업에 필요한 부분에서 어떤 형태로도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직원들 급여를 지급을 하시거나 세금을 내시거나 아니면 대출을 상환하시거나 대출에 대한 이자를 내시거나 어떤 형태로 활용하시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정책자금 같은 경우에는 사업에 필요한 금액으로 적절하게 활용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사업이 확장이 되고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은 기업 인증 또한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 생깁니다. 기업 인증으로는 가장 대표적인 거는 기업부설 연구소, 그리고 벤처기업 인증, 그리고 여성 대표님이라면 여성기업 인증, 그리고 업력이 좀 오래 되셨다고 하면은 경영혁신형 중소기업인 메인비즈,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인 이노비즈, 이런 인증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인증들을 가지고 있을 때는 매출에도 도움이 되시고 정부 지원 사업을 지원하실 때도 가점사항으로 평가가 됩니다. 세금에 대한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 영업이익이 발생되고 거기에 따라오는 부가세, 법인사업자 같은 경우는 법인세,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종합소득세에 대한 리스크로 또 다가오시게 됩니다. 기업 인증을 통해서도 세금을 좀 절세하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기업부설 연구소를 통해서 세공제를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구원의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를 법인세든 종소세에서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다 보니까는 굉장히 파워풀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창업 삼 년 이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을 때 법인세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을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는 세금에 대한 혜택을 보실 때도 기업 인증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갑자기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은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 등 다양한 세금들에 대한 부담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 세금에 대한 준비가 철저하게 되지 않았을 때는 세무조사에 대한 리스크도 있으시게 되고요. 이런 관리가 명확하게 되지 않았을 때는 불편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책임은 다 대표이사님이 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 같은 컨설팅 회사에 의뢰를 하셔서 세금에 대한 컨설팅과 세금에 대한 관리, 그리고 기업 인증에 대한 관리, 모든 것들을 포괄적으로 토탈로 관리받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오늘 어, 갑자기 매출이 커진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어떤 리스크와 구멍을 막아야 되는지 대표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음.
마지막 마무리 부탁드릴게요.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 같은 컨설팅 회사에 의뢰하셔서 정부 지원 사업을 적절하게 활용을 하셨을 때 현금 흐름에 대한 불균형도 해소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 거기에 따라오는 우리의 매출도 늘릴 수 있는 사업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부분도 생기시고, 그리고 세금에 대한 리스크도 적절하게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리들을 한 번에 토탈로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게 저희 회사 비즈파트너 귀인입니다. 저희한테 언제든지 문의를 해주시면 이런 관리들을 저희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재미있는 기업 금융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